맑은 날씨에 기분 좋은 일요일을 맞이할 수 있어 감사합니다. 데일리 루틴을 오늘도 유지할 수 있어 감사합니다. 맛있는 식사를 하며 함께 할 수 있는 오늘의 기쁘고 감사합니다. 오늘의 주어진 시간을 건강하게 보낼 수 있어 감사합니다. 스스로에 맞는 방법과 방향을 찾게 되어 고맙고 감사합니다. 예쁜 자연과 계절의 풍경을 온전히 누릴 수 있어 감사합니다. 보이는 시선과 들리는 소리들이 점차 달라지고 있어 감사합니다. 잔잔한 마음의 기분 좋음을 느낄 수 있는 요즘에 감사합니다. 소중한 모든 분들이 이번 주도 평온하게 잘 보낼 수 있어 감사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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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사합니다.